안녕하세요. 시와인생입니다. 반갑습니다. 하얀 첫눈이 내리고 있네요. 아침부터 창문 밖에 겨울눈이 바람결에 춤을 추며 내리고 있었습니다. 어릴 때나 똑같이 이렇게 나이를 많이 먹었는데도 눈을 보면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젊었을 때 첫눈이 오면 만났던 추억들이 그리움으로 기억되곤 하네요. 이 눈을 보면 내 마음도 깨끗해지는 것 같아 시 한 편이 쓰고 싶어지는 건 웬일일까요? 또렷했던 발자국도 지워지고 아스라이 사라진 기억 너머로 그리움이 밀려왔어요. 멀리 그때가 생각나 하늘 끝 바라보며 시 한 편 적어 보았습니다. 제가 쓴 시 한 편 소개할까 합니다. 제목, 첫눈이네요. 겨울 아침 김이 서린 창문 밖에 하늘 가득히 첫눈이 내리고 있네. 첫눈이 내리는 날엔 왠지 그대가 생각나 숲이 노래하는 겨울의 찬가를 불러본다. 하늘가에도 바람결에도 앙상한 가지에도 내린 눈은 기쁨과 슬픔 하얗게 덮어 내 마음은 12월 눈 위에 시를 쓰고 흔적도 없이 사라진 사랑을 기억하네. 참나무 자작나무 마른 잎사귀를 밟으며 나는 그 첫눈이 되어 그의 창가에 앉아 내 마음 머무는 곳 당신 가슴에 따끈한 차 한 잔이 되어 밤을 지새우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눈 맞으시면서 그리웠던 옛 추억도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